탄생의 뜻을 되새기는 크리스마스 점등 트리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늘 저희 지역을 위해서 정말 애를 많이 써주시는 우리 안성기독교 총연합회 강희정 회장님, 목사님을 비롯한 목사님들, 그리고 자리를 함께 하신 성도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저 환한 불빛처럼 우리 안성에 어렵고 소외된 분들에게도 빛이 밝혀지고 그리고 따뜻해지는 그러한 금년 겨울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안성이 많은 분들이 애를 써주셔서 정말 눈에 보이는 그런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도 달라지고 있고 좋은 기업도 유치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그런 나눔 정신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저도 그런 측면에서 그런 안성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힘이 미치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기 계신 목사님들 그리고 성도님들 뜻 받들어서 저희 안성을 정말 다른 어느 지역보다도 함께하는, 함께 살아가는 그런 훈훈한 안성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국회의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만은 나라가 잘 화합하고 잘 나가야 되는데 여러 가지 갈등들이 있어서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갈등을 극복하고 또 저희 대한민국이 더 나은 곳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앞으로 노력할 것을 다짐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성탄 트리 점등 예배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늘 저희 지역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자리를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